할렐루야. 오늘 말씀도 계속해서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이제 율법의 삶에서 돌아오라, 율법으로 다시 자꾸 돌아가려고 하는 잘못된 복음, 잘못된 예수, 그런 다른 예수, 이러한 그 잘못된 것에서, 잘못된 가르침에서 돌아오라고 말씀을 합니다. 4장 1절에 보면은 내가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여기서 유업을 이을 자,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자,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얻을 자, 바로 우리들을 말하는 거고 하나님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또한 과거에 이스라엘도 또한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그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그 나라를 이을 사람이라도 어렸을 때는 그가 그 나라의 주인이죠. 천국을 이을 자라도 어렸을 때는 뭐냐면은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거를 자기가 관리를 하고 또 그것을 이렇게 재산을 이제 형성시켜서 점점점 더 크게 해야 되고 뭐 이거 자기 것으로서 이거를 받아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받을 능력이 없죠. 여러분, 우리가 천국의 삶을 이 땅에서 살아갈 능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정말 그럼 얼마나 좋겠어요. 하나님 나라의 정말 그 삶을 이 땅에서 정말 100% 누릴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항상 우리 육신이 걸리고 우리 연약한 하나님 몸이 걸리고 이거를 얼만큼 내가 다루느냐에 따라서 참으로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거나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거나 또는 그렇지 않게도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이 우리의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것이지만, 그런데 어렸을 동안에, 믿음이 약할 동안에는, 또는 구약 성경 오늘 본문으로 말하면 구약 시대를 말하는 거죠. 그랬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나니, 그 아버지가 이제 됐다, 이제 너가 충분히 성장했다, 그럴 때까지는 그 뒤에서 누군가가 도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이고 그 집안을 다 상속할 자이지만 마치 종과 같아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면 그게 해야 되고, 이거 공부해 저거 공부해 하면 그렇게 해야 되고, 또 심지어 종의 말을 들어야 되는 거죠. 과거에 이 당시에 갈라디아 지방이 이 고을 지방 아니겠어요? 이 켈트족이 있었던 그러한 그 지방을 이 갈라디아 지방이라고 하는데, 켈트에서 뭐가 나오냐면은 고을이라는 말이 프랑스에서는 고을이라고 하고, 이 갈라디아라고 할 때 이 켈트가 고을이 되기도 하고 가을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갈라디아라고 하면은 켈트 사람들이 사는 곳. 그러다가 켈트가 나중에 로마에 의해서 어떻게 돼요? 로마 사람들에 의해서 이게 밀려나 가지고 켈트족이 저기 잉글랜드, 영국으로 갔죠. 그리고 그 일부들은 고을 지방과 이렇게 갈라디아 이쪽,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 이런 지방에 여전히 그러한 사람들의 후손들이 살고 있는, 메인은 이제 켈트족은 저쪽 잉글랜드로 갔지만, 그래서 어쨌든 그런 그 로마 당시에 이미 켈트족은 많이 쫓겨나갔고 거의 쫓겨나갔고, 그래서 이제 그래도 그쪽을 갈라디아라고 하는데, 그 당시에 로마의 어떠한 그 법적으로 보면은 이 아이들이 아무리 그 뭐 상속자라고 할지라도 적어도 14살까지는 이 법적 지위가 누구 아래 있습니까? 부모님 아래 다 있는 것이고, 또 그 당시에는 잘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그 당시에 로마가 정복전쟁을 많이 하면서 이 많은 그 포로들을 끌고 와가지고, 그래서 이게 이민족, 이방 사람들, 자기들한테는 야만인이죠. 야만이라고 하는 사람들을 끌고 와가지고 종 삼았어요. 근데 그 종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못 배우고 무식한 그런 종이 아니죠. 그 사람들이 적어도 자기 귀족들 또는 자기 어떤 그 로얄 패밀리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을 에게 와서 종노릇 하려면은 적어도 그 사람들 중에서는 굉장히 똑똑한 사람들이 많은 거죠. 이방 사람들 중에서도. 그래서 귀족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을 잡아다가 종을 시키는데 그 종 중에는 어떤 사람도 있어요. 바로 이 가르치는 일을 하는 사람도 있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전쟁을 해가지고 잡아왔는데 그분이 아니 알고 봤더니 수학자예요. 교수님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그럼 뭐 막일 시키겠어요? 아, 그러면 교수라면은 아, 우리 집에 와가지고 우리 아들 좀 가르치라고 해가지고 종으로 삼은 종이에요. 그런데 또 어떤 사람이 과학자예요. 무슨 뭐 university에 뭐 과학자로 뭐 이렇게 있다가 포로로 잡혀왔어요. 그러면 이 사람 뭐 막노동 하겠어요? 그런 사람들을 데려다가 인재를 데려다가 양성해가지고 또 자기의 좀 자녀들이 이렇게 성장시키는데, 바로 이 그러한 여기에 보면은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없어서 그 아버지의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나니, 이 후견인과 청지기가 누굽니까? 바로 이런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 앞에서 그 사람들이 종으로 잡혀왔지만은 이 자기 자녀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녀들은 그분의 말에 따르고 순종하고 그래야 되겠죠. 그런 것처럼 이 비유예요, 지금. 이런 것처럼 3절에 보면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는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 하였더니, 이 세상의 초등학문이 뭡니까? 이 세상의 초등학문, 바로 율법을 말하는 거예요.
이 율법 아래에서 우리가 종노릇하였다. 그렇죠. 구약 시대에는요, 율법 아래에서 종노릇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종노릇한 것이 율법이 악하고 나쁘고 그런 게 아니죠. 율법이요, 사람들의 삶을 바르게 잡아주고 그의 이 생각과 생활들을 바르게 잡아주는 거예요. 여러분, 율법의 기능이 있습니다. 율법은 무엇을 하라고 율법이 준 겁니까? 율법을 하나님 왜 주셨나요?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그 이유, 로마서 7장 12절에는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율법을 주신 이유가 세 가지예요. 율법이 어때요? 첫 번째는 거룩하고, 또 두 번째는 의롭고, 세 번째는 선하게 살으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가 우리의 삶이 거룩하지 않으니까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방법, 의롭지 않으니까 의롭게, 선하지 않으니까 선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율법을 우리에게 주셔서 어떻게 하냐면은 어렸을 때는 밥 먹는 것도 제대로 못 먹고 또 신발 신는 것도 못 신고 또 뭐 어디 가더라도 혼자 못 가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러면 누군가가 도와줘야 되는데 신발 신는 것도 막 자기가 억지로 신으려면, 저는 옛날에 이 오른쪽 왼쪽을 거꾸로 신었어요. 오른쪽 왼쪽을 거꾸로 신으면 어떡합니까? 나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보는 사람들이 힘들어하더라고요. 보는 사람이. 특별히 엄마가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러면 왜 그렇게 신었냐고 해가지고 벗겨가지고 이쪽 신기고 이쪽 신기고, 또 밥도 왼손으로 먹었어요. 저는 왼손잡이라. 그러면은 이거를 막 묶어가지고 아예 그냥 못 쓰게 만들고 먹으려고 하면 때리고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먹으라고 하고. 사람이 오른손잡이인지 왼손잡이인지를 알려면은요, 그 뭐를 아냐면은 밥을 먹을 때 왼쪽으로 씹는지 오른쪽으로 씹는지 요거를 가지고서 아, 그 사람이 왼손잡이구나 오른손잡이구나 이거를 안 돼요. 어느 쪽으로 씹죠? 음식을요? 오른쪽으로 씹으시죠? 네, 다 오른쪽으로 씹으시죠? 저는 왼쪽으로 씹어요. 그러니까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알려면 어느 쪽으로 씹느냐. 그런데 옛날에는 왼쪽은 안 좋은 손 뭐 이런 식이 있었으니까 이걸 막 어쨌든 우리 삶이 이렇게 뭔가를 고치고 옷도 제대로 못 입으니까 옷도 제대로 입히고 그런 것이 율법의 기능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율법을 지켜야 되는 입장에서는 뭐를 하려고 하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막 이렇게 성경에서 이렇게 막 가르치니까 아, 내가 다 할 수 있는데 뭐 하긴 뭘 해요? 못하죠. 그러니까 이게 율법의 기능이 우리를 고치고 후견인 아래에서 계속 두는 거예요. 그런데 율법은 초등학문이라는 거예요. 율법은 우리 몸만 고치는 거예요. 우리 생활만 고치려고 애를 쓰고 있어요. 외적으로만 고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율법이 정한 것들이 어떤 것인가? 이 십계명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은요, 90%가 외적 행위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 자신에 대한 것들은요, 이 십계명에도 보면은 뭐 하지 말라, 뭐 하지 말라 쭉 나오지만 10번째가 뭐예요? 탐심을 갖지 말라, 탐욕을 부리지 말라. 요거 하나가 내 마음에 관한 거예요. 율법은 대부분 우리 외적인 행동에 관한 것이지 마음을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들은 많이 없습니다. 문제는 뭐냐면은 외적 행동은 고칠 수 있지만 마음은 안 고쳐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악한 마음이 고쳐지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느 정도까지는 우리의 행동을 고치고 율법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제하고 그렇게 하면서 이 종노릇 하듯이 후견인이 아들이라도 종노릇 하듯이 살았는데 4절에 보니까 때가 참에 이제 어느 정도 성장을 하니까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때가 차니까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되니 우리도 어린아이들도 때가 되면요, 옛날에는 부모님이 다 통제하고 이거 해라 이거 해라 몇 시까지 뭐 하고 이거는 먹지 말고 이거는 먹고 또 뭐 하면은 뭐 어떻게 하고 이런 것들을 다 집에서 다 이렇게 막 통제하고 부모님이 그러지만 이제 자기 성인이 돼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어른이 되면요, 어떻게 지도 어른 된 거 알아요. 그러면은 나도 어른인데 엄마가 언제까지 아빠가 언제까지 나에게 이런 거 이런 거 하라고 하실 거예요. 이런 마음이 있지 않겠어요? 어른이 되면은 이제는 어떻게 해줘야 돼요? 어른 대우를 해줘야 되고, 그래 이제 예전에는 몇 시까지 들어와야 돼, 뭐 해야 돼, 뭐 먹으면 안 돼, 이런 거 이렇게 늘 했던 것이 이제 더 이상 그렇게 하지 않아야 될 시기가 있죠. 그거를 계속 끝까지 한다면 사람은 종이 돼버리는 거예요, 진짜. 그래서 어느 정도가 되면은 이제 너가 스스로 할 수 있는 나이가 되니까 네가 책임져야 된다. 내 인생은 네가 책임져야 된다 해가지고요, 그런 모든 규제들을 풀어놓습니다. 왜요? 왜 풀어놓냐면은 그가 정신적으로 성장했기 때문에. 여러분, 육신적으로 성장해서 풀어놓는 게 아니에요. 육신적으로는요, 어떤 아이들은 뭐예요? 이 점점점 몸은 커가는데 정신 연령은 스톱되어 있어요. 그래서 10살에 딱 스톱되어 있는 아이들도 있고, 뭐 7살에 스톱되어 있는 아이들도 있죠. 제가 예전에 인천에서 목회 부목사로 있었을 때 뭐 등치는 막 20살이에요, 20살. 근데 정신 연령이 7살인 거예요. 그러니까 20살짜리를 계속 알려줘야 돼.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엄마가 얼마나 어렸을 때는 상관없는데 몸뚱이가 크니까 엄마도 힘들어 죽겠는 거예요, 이게. 성도님 중에 하나가 그런 분이 계셨는데 참 너무 안타까운 마음이죠. 이렇게 몸이 성장해서 풀어지는 게 아니라 정신적으로 이제는 아이가 충분히 자기 자신을 감당할 만한 그러한 그 성장이 이루었을 때는 더 이상 그 아이를 몸을 묶어둘 수가 없는 거죠. 이제 네가 다 알아서 하는, 오히려 더 잘해요. 그냥 풀어주면 오히려 더 잘하는 거죠.
그래서 때가 차니까 그렇게 하여서 이제 우리로 하여금 이 자유를 얻고 우리 스스로 이제 하나님을 섬기며 스스로 믿음 생활 잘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가는 것이 바로 정상인 것처럼 바로 4절 5절이 그런 얘기죠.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이제는 풀어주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시어요. 그동안에는요 누구와 같았어요? 종과 같았어요. 그래서 종과 같아서 그냥 하라는 대로 아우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데 여러분 조금 전까지만 해도 율법이라는 것으로 종처럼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면 했던 사람이 사람이야 점점점 성장하면서 이제는 정신 연령이 자라고 그리고 몸도 커지고 하면서 어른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죠. 그런데 우리의 여기에 말하는 하나님의 때 신앙의 연령이라고 하는 거, 신앙의 연령. 구약에서부터 신약으로 가는데요. 구약 때까지는 계속 율법이라는 것이 주관이 되어서 사람들을 통제하거나 사람들에게 의롭고 거룩하고 선함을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을 구속하셨고, 그래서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새로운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죠? 그러면 사람들도 어느 날 갑자기 휘까닥 바꿉니까? 율법의 종노릇하며 이렇게 살았던 사람들이 어느 날 갑자기 예수님이 십자가 딱 지고 나자마자 이제 우리 성장했어 이렇게 됩니까? 우리 개인적 신앙도 어때요? 개인적 신앙도 이 뭡니까? 그 교회에 막 오면 교회 와서 믿음을 지키겠다고 하면서 주일을 지키고 뭐 이렇게 지키는데 어느 날 갑자기 사람이 휘까닥 변합니까? 그렇진 않잖아요. 어떤 성장 단계에서 이렇게 변화되잖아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아들을 보내서 우리를 속량하셔서 갑자기 아들의 명분을 얻게 했다는 거예요. 자, 어제까지만 해도 율법의 종이었는데 갑자기 하나님의 이 아들의 명분을 얻게 되는 이런 놀라운 일들이 어떻게 일어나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일어나는데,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도대체 어떻게 일어나게 되는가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얘기예요. 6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어떻게 됩니까? 오늘날 우리 하나님도 몰랐던 우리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유일한 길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다음에 성령을 받아야 돼요. 성령을 받지 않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과 같은 영이 돼야 되니까.
구약시대 때 율법에 매여 있었던 율법의 사람들, 바로 유대인들이, 지금 갈라디아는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유대인들이 예수를 믿다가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교회예요, 지금 여기가. 근데 율법을 늘 지켜왔던 사람들이 이제 그 율법의 종에서 벗어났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이제는 예수님을 믿으며 이렇게 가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들이 성령을 받지 않으면 그들은 아직도 어디 안에 있는 거예요? 율법의 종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에게는 의롭고 거룩하고 선하게 하는 것이 몸 밖에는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몸은 바뀌는데 마음은 하나도 안 바뀌듯이 율법을 계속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나는 뭐라고 생각하냐면은 하나님의 종이다. 나는 종이다 라고 하고 감히 하나님을 뭐라고 부를 수 없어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어요. 구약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 것이 극히 적습니다. 거의 없어요. 100% 없는 건 아닌데 몇 번 안 나와요. 아버지라는 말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하는 말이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율법을 통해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감히 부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율법이 하자는 대로 100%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율법이 하라는 대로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감히, 내가 어떻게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 나는 율법에 100개가 있으면은 10개도 못 따라가는데 한 개도 제대로 못해서 힘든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 그래서 율법을 통해서는요, 하나님을 볼 때마다 항상 덜덜덜 떱니다. 나는 죄인, 나는 죄인, 나는 죄인. 율법을 통해서는 항상 덜덜덜 떨 수밖에 없어요. 오늘날도 예수님을 믿으면서 율법적 신자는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하나님을 어떻게 보냐면은 심판주, 심판하시는 분, 우리를 불꽃 같은 눈으로 항상 판단하고 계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으로, 그래서 성경을 보면서 뭐만 들춰내냐면은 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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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 죄, 죄, 죄밖에 없어. 다 그렇죠. 우리가 다 죄밖에 안 보이죠. 율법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볼 때는 항상 그것이 나 자신을 따라다녀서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친근하게 대하고 하나님 가까이 가야 되는데 갈 수가 없어요. 왜? 율법이라는 것이 나를 묶어버렸기 때문에. 그런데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나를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시는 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6절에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뭐를요? 그 아들의 영, 성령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율법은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게 하는데 성령님은요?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 뭡니까? 바로 율법이 못했던 그 일을 우리 내면에서 시작하시는 거예요.
율법은 내 행동을 고쳐가지고 뭔가를 하게 하려고 했는데 나는 안 고쳐지니까 내가 답답했는데, 그래서 예수님의 피값으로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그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있으면 바로 율법의 세 가지 기능, 의롭고 선하고 거룩함, 거룩하고 의롭고 선한 이 율법이 하지 못했던, 율법은 분명히 거룩하고 선하고 의로운데 그게 못했던 그것을 성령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임하셔서 우리를, 우리 내면을, inner being, 우리 속을 의롭고 거룩하고 선하게 바꿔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과 은혜를 처음 받았을 때 내가 의롭고 거룩하고 선한 삶으로 추구되어지고 내가 그걸 기뻐하고 그걸 좋아하고 그렇게 했잖아요. 그런데 성령 충만함이 떨어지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시 옛 생활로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핵심은 율법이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율법은 우리를 그렇게 만들 수가 없는데 오직 뭐를 받아야 돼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라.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로 하여금 의롭고 거룩하고 선한 삶을 그 내면에서부터 살도록 강력하게 우리를 바꿔주시기 때문에 오직 성령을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라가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고 저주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우리가 기쁘게 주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고, 그래서 성령은 우리에게 율법을 통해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감히 못 부르게 하는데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뭐라고 한다고요? 야, 하나님이 네 아빠야. 하나님이 아빠야. 하나님을 아빠라고 불러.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그러면은요, 우리 안에서 성령께서 우리를 변화시키셔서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해요? 아들의 명분을 얻었다는 확신을 주십니다. 로마서 8장이 그거 아니겠어요? 성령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우리 영과 더불어 증언하신다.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야. 하나님 내 아버지야. 아버지라고 불러. 너 진짜 아버지야. 진짜 아버지 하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담대히 아버지라고 부르는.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있었던 구약에 믿던 사람이요, 하나님을 갑자기 어느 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겠어요? 맨날마다 율법의 눈으로 봤는데, 그런데 이것이 전환이 되는 겁니다. 오직 무엇으로요? 예, 믿음으로 성령으로. 내가 행동을 해서는, 내 행동을 봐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었어요, 구약시대에. 그런데 이제부터 하나님을 아버지라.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우리나라 민요송이 있는데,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이런 찬양도 있어요.
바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도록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계속 역사하시고 지금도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 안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하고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누가 소원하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더 소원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구할 때는요, 우리가 예수를 잘 믿느냐 못 믿느냐, 이건 무엇 때문에 무엇에 달려 있는 거예요? 내가 얼만큼 열심히 하느냐 안 하느냐, 이게 이거가 아니에요. 이거는 율법적인 것이고 뭐에 달려 있어요? 성령 충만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오직 충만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내 내면으로부터 주님의 성품이 강력하게 영향을 받아서 내 마음이 예수님 마음처럼 되게 해주시고 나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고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 되도록 우리가 성령 충만을 이 시간도 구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